안녕하세요. 대치동 논술혁명 박기호 선생님입니다. 이제 수능 준비에 여러분이 여념이 없을 텐데 수능 치고 성균관대 곧바로 시험 쳐야 됩니다. 이십이 성균관대 달라진 건 알고 있죠? 아직까지 모르고 있으면 큰일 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변화된 문항별 변화 상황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모의 논술을 보니까 문제를 바꾸겠다 하는 의지가 강해요. 이거 진짜 혁신적인 변화가 생겼는데요. 문제 일 번이 확 바뀌어버렸어. 제시문의 개수가 여섯 개에서 일곱 개 내다가 세 개로 확 줄었어. 그 대신 제시문 길어진 거지. 그래서 국가가 개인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에 대한 견해를 담고 있다 해서 전제를 주고 이 제시문 일부터 삼 번까지는 어, 개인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으로 한정해서 독해해라 이 말이야. 그리고 제시문을 상반된 두 입장으로 A 대 B로 이렇게 분류를 하고 각 입장을 요약하라. 그래서 입장의 분류, 요약은 똑같다 이거야. 유형의 변화는 없어. 그런데 제시문의 길이와 제시문의 개수가 달라졌어. 야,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의 변화야. 왜? 이게 이 번도 연결되고 삼 번도 연결되거든. 자, 그래서 이 번 문제를 보면 사례 일과 사례 이를 토대로 문제 일의 두 입장을 각각 비판하라. 그러면 사례 일과 사례 이를 가지고 요 일 번 A의 입장과 B의 입장을 둘 다 비판하는 거야. 각각 비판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형태는 바뀌지 않은 거야. 그렇지만 그래프 일 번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어, 제시문 개수가 제시, 어, A의 쟁점, A의 쟁점을 강조한 게 제시문이 일 번, 삼 번, 오 번 기존에 B가 이 번, 사 번, 육 번, 칠 번 이렇게 나왔다면 요 자료 일 번 가지고 요 제시문 일 번 또는 제시문 이 번 이렇게 연결, 제시문 삼 번 이렇게 연결해서 해야 되는데 그게 줄어든 거야. 어떻게 줄어들어? A 대 B가 됐으니까 제시문 일 번 입장과 이 번 입장. 그랬으니까 자료 이 번을 가지고 삼 번을 또 자료 일 번 가지고 일 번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훨씬 이제 난이도가 자료 해석의 난이도는 낮아진 편이다. 제시문을 활용해서 자료를 해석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낮아진 편이다 이거야. 그리고 문제 일과 문제 이에 나오는 제시문과 사례를 모두 활용하여 정부가 개입하는 것에 대해서 시장 개입하는 것을 정당화하거나 비판하라. 요, 요게 좀 달라진 거야. 모두 비, 모두 활용하는 것은 기존의 성대의 암묵적인 전제였어. 성대 논술의 암묵적 전제였단 말이야. 근데 그걸 아직 노골적으로 이제 모두 활용하라. 뭐까지? 사례 일, 이와 제시문 일부터 삼까지. 그럼 제시문을 모두 활용하고 사례를 모두 활용하니까 논술 패턴은 정해졌어. 뭐 주, 이, 반, 제, 제로 정해진 거야. 주의, 반제제가 뭐냐? 박기호 논술 들은 사람은 알 거고 뒤에서 설명할게. 자, 자, 일 번의 변화를 상세히 살펴보자. 과거에 비해서 달라진 거는 어, 분류 요약형이 그대로 출제되고 출제 유형의 변화는 없지만 제시문의 변화가 크다. 제시문의 개수가 줄어들었다. 그런데 제시문의 길이는 길어졌다. 그리고 중문의 형태로 한 개 단락에서 중문의 형태로 바뀌었다. 그 말은 제시문의 깊이가 깊어지고 심층적이고 종합적으로 바뀌었다. 뭐 독해력이 더욱더 중요해졌다 이 말이다. 자, 자 이 번에서 변화는 출제 변화, 유형은 변화 없다. 근데 제시문이 단순화되다 보니까 자료도 단순화되고 제시문도 단순화돼서 야, 요거는 좀 난이도가 과거에 비해서 조금 약화됐다. 자, 이제 삼 번에서는 출제 유형의 변화는 없다. 기존 패턴 그대로 가는데 과거의 문제로 하면 대안 제시나 견해 제시형 문제가 삼 번에서 나오지. 그러면 딱 여덟 개 유형이 나올 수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 유형의 변화가 딱 생겼어. 어떻게? 어, 두 입장 중 한 입장에 근거하여 자신의 견해를 논술하라. 근데 제시문과 사례를 모두 활용하다 그랬으니까 자신의 입장을 쓰고 자신의 입장을 쓰고 반대되는 제시문과 자료를 통해서 반론을 하고 그걸 재반박하는 형태, 논증 능력을 강화하는 형태니까 견해 제시의 채점 비중이 굉장히 낮아진 거야. 그러니까 이게 난이도가 낮아진 거야. 그래서 패턴이 뭐냐면 여덟 개 유형이 아닌 거야. 딸랑 한 개 유형으로 고정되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대비를 뒤에서 다시 설명할 텐데, 뭐 여러분이 인문과학 계열이든 사회과학 계열이든 경영이든 글로벌이든 시험 문제 유형은 다 단일하게 똑같은 거다. 그러니까 인문 글로벌 학생들도 사회계열 문제와 인문과학 계열 기출 문제 풀어봐야 된다. 자, 그리고 당연히 비문학 출제된다. 문학은 조금 적게 출제되고 통계 그래프는 반드시 출제되는 대학이고, 특히 시사적인 쟁점, 야 이거 정책 이슈 굉장히 많이 나온다. 그러니까 뭐 독감 백신 접종, 뭐 이번에는 뭐 부스터 샷, 어? 부스터 샷 또는 의료인들에게 코로나 백신을 의무 접종하는 문제에 대한 찬반, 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부스터 샷을 접종하는 것에 대해서 뭐 찬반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일 번, 일 번은 통합적 요약이고 원리적 견해, 이 번은 자료를 평가하거나 설명. 자, 다 평가하거나 설명하는 거야. 그러면 자료를 가지고 제시문의 입장을 A 입장을 반박하거나 B 입장을 찬성하거나 또는 설명, 이 제시문의 어, 자료가 사례잖아. 그 사례를 통해서 제시문 A에 있는 이론을 뒷받침하는 거. 이런 식으로 활용한다. 자, 이제 삼 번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찬반 견해니까 조금 더 설명해 볼게. 안에 들어가서. 자, 삼 번 가보자. 출제자의 의도는 뭐냐면 쟁점에 대해서 충돌하는 쟁점에 대해서 수험생의 견해가 궁금할까요? 전혀. 네버, 네버. 절대로 궁금해하지 않아. 네 생각은 일도 관심 없어. 오로지 뭐야? 논리만 관심 있어. 논리적 논거를 제시할 수 있느냐. 그래서 어떻게 쓴다? 주장. 주장. 그리고 뒷받침하는 이유. 그리고 반론. 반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재반박. 그리고 재주장의 형태로만 글을 쓰라 이거. 그러니까 반론과 재반박을 할 수 있니? 이게 가장 궁금한 거야. 그러니까 너의 생각은 일도 관심 없어. 제시문을 제대로 읽고 그것에 반대 논거만 제대로 제시할 수 있는지만 궁금하다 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어, 어떻게 준비하면 될 거냐? 요 딱 오는 게 있어. 느낌 딱 오는 게 있는 게 뭐냐? 요 키워드 중심 요약을 하고 싶어. 요거 키워드 중심 요약, 통합적 요약하고 싶어. 그러면 경희, 어, 성균관대 기존 기출문제 당연히 풀어봐야 된다. 동시에 야, 경희대 사회계열 일 번 문제 분류 요약이거든. 요거 같이 연습하면 thank you 도움이 엄청 된다. 자료 해석, 자료 해석 문제는 성균관대가 아주 난이도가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야. 그래서 성균관대 자료 해석 준비 패턴 연습하면 돼. 그런데 요 얘네들이 어, 옛날 연세대 문제 있잖아. 과거 연세대 문제 또는 최근 연세대 문제를 좀 들여다보면, 자료 해석 문제를 좀 들여다보면 어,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 있어. 요게 더 어렵걸라. 요게 더 어렵걸라. 자, 이제 주의 반대제 패턴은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하면 돼. 자, 이십일 기출 문제와 달라진 점 보자. 자, 제시문 계속 많았네. 일 버튼 칠. 근데 입장 분류와 요약, 그러니까 유형은 똑같은데 분류 요약의 유형은 똑같은데 개수가 달라졌다는 거 다시 확인하고, 문제 이 번에 자료 해석 평가형은 일치한다. 똑같다. 이제 문제 삼 번에 어, 한 입장을 선택해서 본인의 선택을 정당화하라 이렇게 돼 있잖아. 요것뿐이야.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한 입장을 선택하고 A 대 B. 자, 그럼 관광객이 환경 훼손을 하는데 이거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어떤 연구를 해야 되겠니? A 대 B단 말이야. 그러면 질적 접근을 할 것이냐 양적 접근을 할 것이냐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야. 선택하고 정당화하라 했어. 하나를 입장을 선택하고 정당화하라 이래요. 근데 여기 암묵적으로 반대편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고 재반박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게 주의 반대제가 암묵적으로 깔려져, 깔려져 있는 문제인데 그걸 없애고 아예 학생들이 문제를 잘 이해를 못하니까 그냥 모두 활용하라 이런 식으로 출제를 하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과거 기출문제 패턴과 달라진 건 없지만 아예 노골적으로 모두 사용하라. 그러니까 주의, 주의 반대제로 쓰라라고 못을 박은 거야. 니네들이 하도 문제를 잘 못 이해하니까. 자, 요게 이제 여기까지 이제 문제를 이제 제시했어.
어, 과거 기출문제가 다 이렇게 나왔다는 거 보여줬어. 자, 이제 성균관대 파이널이야. 성균관대 파이널. 뭘로 준비해야 되겠니? 그렇지. 예상 문제로 준비해야 되겠지. 왜? 기출문제는 여러분이 다 풀었잖아. 야, 기출문제도 안 풀고 파이널 준비하러 오는 학생들이 있니? 앞불싸. 그러면 큰일 난다. 왜? 생각을 해봐라. 여러분이 수능 시험을 준비하는데 수능 기출은 당연히 풀고 플러스 모의고사를 준비하지 않니? 사설 모의고사가 됐던 뭐 평가원 또 여기는 기출에 해당하니까, 그지? 그러면 대학 측 모의논술이나 대학 측 기출문제는 당연히 필수적으로 푸는 거고, 모고 모의고사를 풀어야 될 텐데 그게 뭐야? 박 교수님이 만든 예상 문제잖아. 그래서 성균관대 예상 문제 시월 달에 이미 공개를 했다. 현장 강의에서. 이거 구매하고 싶은 사람들은, 인강 학생들은 현장에다가 박기호논술로 연락하면 구매할 수 있다. 그리고 십일월 달에 또 예상 문제 나온다. 이거는 십일월 십구일 날 금요일 날 여러분이 예상 문제 현장에 와서 풀거나 아니면 구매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하겠다, 하겠으니까 예상 문제 꼭 풀어보고 합격하시길 바란다. 자, 여기까지 박기호 논술입니다.